가계약금을 지급했는데 계약을 해지할 때는 계약을 해지하는 것이니까 전체 계약을 기준으로 계약금을 배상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거죠. 예를 들어보죠. 계약금이 천만 원이고 가계약금이 백만 원이라고 한다면 백만 원을 지급하였다가 계약을 해지하겠다고 하자 상대감이 계약금 천만 원을 달라고 하는 경우입니다. 실제 동일하진 않지만 유사한 다툼이 있었습니다. 계약금이 일억 천만 원이었는데 이전에 먼저 천만 원을 지급한 상황에서 대법원은 계약금의 일부만 지급된 경우 해약금의 기준이 되는 기준은 일부 지급한 금액이 아니고 계약금 전체로 봐야 한다는 판단이죠. 다만 이 경우에는 가계약금을 먼저 지급한 게 아니라 계약금의 일부를 먼저 지급한 것이기 때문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위와 같은 사례를 보면 만약 문자 등으로 가계약금을 지급하였지만 해약 시에는 계약금 또는 해약금을 위약금으로 한다라는 문자가 있다면 매수인 또는 매도인의 경우 이러한 동의에는 아마 신중해야 될 겁니다.